네, 이제 뭐 마무리 공정이 남았는데요. 필름이 다 시공이 되면 그 후에 바닥을 보호하는 이 보호판을 깔아야 돼요. 보호판 규격은 이쪽 한쪽 면이 일 미터, 그리고 한, 한쪽 면이 일 점 이 미터가 되겠어요. 그러면 이 보호판을 첫 번째 어디다가 놓을 것인가, 그거를 어, 선정을 해야 되는데요. 어, 이렇게 현장을 봤을 때 이게 지금 직각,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잖아요. 그래서 어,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는 장소를 어, 첫 번째 놓는 장소로 선정을 하는 거예요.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은 어떤 방해하는 구조물도 없고, 그리고 어, 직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첫 번째 장이 놓여, 놓여지는 스타트 부분으로 한번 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 보호판을 한번 시공 한번 해볼게요. 어, 이 보호판 같은 경우 이제 바닥에서 나오는 열을 받으면 수축, 팽창을 하게 돼요. 난방이 될 때는 팽창 되는 거고, 난방하지 않을 때는 이제 어, 수축이 되는 건데, 자, 그러면 그 수축 팽창 때문에 어, 바닥이 변형되는 걸 막기 위해서 이 보호판 놓을 때는 이렇게 이런 벽면으로부터는 일 센티미터, 그리고 보호판과 보호판이 만나는 부분은 이에서 삼 밀리미터 정도 띄어서 시공을 하면 되거든요. 그래서 이쪽 부분은 삼 밀리미터, 그리고 어, 벽하고 만나는 부분은 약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띄어서 시공을 하면 되겠습니다. 음, 자, 첫 번째 장 설명드렸듯이 벽면으로부터 일 센티미터, 각 벽면 일 센티미터 첫 번째 장을 놓고요. 이쪽으로 일 센티미터, 일 센티미터. 다음, 네, 다음도 마찬가지로 벽으로부터 일 센티미터 정도 띄우고요. 그리고 보호판과 보호판끼리는 삼 밀리미터, 여기는 삼 밀리미터 정도 띄, 띄겠습니다. 테이프를 가지고 다시 한번 어, 박스 테이프를 가지고 붙이는데요. 붙일 때, 어, 이 테이프가 울지 않도록 이런 칼 등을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고정을 해주면 되겠어요. 이제 시공을 하다 보면 이렇게 이제 자투리 부분이 나오거든요. 이 부분에 이제 보호판을 어, 재단을 해서 이제 메꿔줘야 돼요. 이쪽 부분도 마찬가지로 긴 방향이 이쪽 방향이니까 길게 놓고, 이쪽 부분을 재단을 해서 이쪽, 이쪽 길이를 맞출 거예요. 맞추는 방법은 어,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는 이거를 안쪽에 집어넣어서 어, 이쪽 벽면으로부터 일 센티미터 정도를 띄어야 되니까, 현재 제가 지금 이 보호판을 여기 벽에 딱 붙였잖아요. 붙였기 때문에, 어, 칼로 여-, 이쪽에다가, 어, 표시를 할 때는 일 센티미터 정도 떨어지게, 떨어지게 이렇게 해서 재단을 하면 되는 거예요. 살짝 이렇게.
그렇죠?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다시 빼서 어, 밑에 있는 필름이 다치면 안 되기 때문에 아주 천천히 살짝 살짝 재단을 해서 이렇게 접어주면 돼요. 이렇게 이쪽 벽면을 맞추고요. 벽면으로부터 일 센티미터 정도, 이쪽은 삼 밀리미터 정도 띄어서 이렇게 재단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이쪽 부분을 이제 재단을 해야 되잖아요. 형태를 보고 이쪽 부분을 이렇게 재단을 해주면 되겠죠? 이렇게 해서 넣어서 어, 이쪽 부분 좀 라운드가 있으니까 조금 라운드 형태로 잘라볼게요. 이거 보호판도 어, 잘 잘리거든요. 자, 두 번째 방법은 원장을 바닥에 깔려있는 보호판과 똑같은 위치에 이렇게 놓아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또 다른 원, 원장을 이렇게 벽면으로 위치를 시킨 다음에 어, 이 상태로 해서 이 보호판을 재단을 하게 되면 이 부분, 이 부분이 이쪽으로 들어갔을 때 딱 맞게 되거든요. 어, 그런데 어, 이렇게 자르면 벽면으로부터 공간이 없기 때문에 이 원장을 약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띄어서 위치를 해놓고 한번 잘라 볼게요. 어, 이렇게 작업하는 이유는 아무래도 이제 이 보호판 원장 아래 또 보호판이 있기 때문에 혹시나 칼질을 할 때, 어, 칼이 깊이 들어가서 이 필름이 상처나는 걸 좀 방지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하는 방법을 추천드리거든요. 약간의 간격을 두고 이번에는 조금 더 힘을 줘서 재단을 해도 되겠죠. 아래쪽에 또 보호판이 있으니까. 그 다음 이걸 띄어서 항상 아랫부분에 있는 필름이 다치지 않도록, 이 칼에 의해서 다치지 않도록 조심조심 해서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어요. 네, 아이고, 이렇게 해서 자르면 이 부분은 이제 없어지는 부분이고, 어, 원장을 치우게 되면 자, 이 잘린 면이 벽 쪽으로 가면 됩니다. 벽면으로 일 센티미터 떨어지고 보호판과 보호판 사이는 삼 밀리미터 이렇게 떨어져서 딱 재단이 되는 겁니다. 이제 다 보호판이 시공이 되고 이쪽 부분만 남았네요. 자, 이쪽 부분은 공간이 좀 좁은데요. 이런 부분을 보호판 원장으로 하기에는 어, 조금 낭, 낭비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자투리, 이 자투리 보호판을 가지고, 어, 이 부분을 메꿔주면 되겠어요. 어, 이 보호판을 먼저 이렇게 바닥에, 바닥에 집어 넣으시고요. 네, 그리고 여기서 일 센티미터를 띄워준 다음에 그러면, 어, 이 보호판 이쪽 부분과 이쪽 부분을 절단을 해주면 되겠죠? 그러면 먼저 이쪽 부분을 살짝 칼을 가지고 살짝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. 표시를 하고 그 다음에 이 절 부분은 여기네요. 표시가 됐죠? 그러면 야를 다시 빼서 자로 한번 사용해 볼게요. 자로 칼을 가지고 이렇게 이 지금 보호판 아래쪽에 또 보호판이 있기 때문에 어, 조금 더 힘을 주더라도 상관없어요. 이렇게 해서 네, 이렇게 해서 이거를 네, 이렇게 놓고 이렇게 풀어 붙여주면 되겠어요. 이 온도 조절기를 사용할 때 주의사항이 하나가 있는데요. 현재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이 조절기에 이렇게 코드선을 연결해 가지고 어, 전기를 넣어주는 방식이잖아요. 그러면 이 코드선을 뺐다가 그리고 다시 끼웠다가 뺐다가 끼웠다가 하는 과정에서 이 코드선이 체결되어 있는 그 볼트가 조금씩 풀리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면 볼트가 꽉 채워지지 않고 풀리게 되면 그 부분에서 열이 발생돼서 문제가 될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코드선을 가지고 연결하는 온도 조절기는 뭐 일 년에 뭐 한두 번 정도 이 뚜껑을 열어서 잘 체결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 그거를 확인해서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동영상을 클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